지금 이 남자는 큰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이 남자의 이름은 조시 브롤린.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 맨인블랙 등에서 다양한 연기를 선보인 배우였습니다. 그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이유는 당시 세계적인 화제를 모으던 블록버스터 시리즈의 메인 빌런 연기 섭외가 왔기 때문인데요. 그에게 주어진 배역은 바로 어벤져스의 매력적인 빌런, 타노스였습니다. 조시 브롤린은 타노스 역에 욕심이 났지만 동시에 걱정이 되었는데요. 마블의 영화가 대부분 full CG로 된 촬영이다 보니 모션 캡처 연기가 필수였는데 조시는 한 번도 이 연기를 해본 적이 없어 감이 잡히지 않았던 것이죠. 당시 어벤져스 시리즈의 인기는 하늘을 찔렀던 탓에 조시는 이 중요한 서사의 빌런인 타노스를 연기하는 것에 확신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고민만 거듭해가던 어느 날 조시는 우연히 유튜브에서 한 영상을 보게 되는데요. 그가 본 영상은 영화 호빗의 촬영 비하인드였는데 내용 중에는 작중의 용 스마우그를 모션 캡처로 연기하는 한 배우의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 배우가 바로 영국의 유명 배우인 오늘의 최애인데요. 그가 호빗에서 맡았던 연기는 작중의 용의 표정을 연기하는 것이었고 이는 얼굴에만 모션 캡처를 위한 센서를 달아 얼굴 촬영만 하면 되는 것이었는데 영상 속 최애는 얼굴뿐만 아니라 전신에 모션 캡처 슈트를 입고 몸 연기까지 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최애는 마치 자신이 진짜 용이 된 것 마냥 도마뱀처럼 낮은 자세로 몸을 움직이기도 했고 모든 얼굴 근육을 이용해 용의 표정을 생생히 연기하였는데 이는 난해한 용의 표정 연기를 디테일하게 연출하기 위해서는 가만히 앉아 얼굴을 움직이는 것만으로 표현할 수 없다고 생각한 최애가 직접 몸연기까지 자청하며 몰입하기 위함이었죠. 조시에게 이 영상은 큰 충격을 주었고 자신이 해야 할 연기는 바로 이거라며 소리쳤습니다. 그는 곧 바로 마블에게 연락해 자신이 타노스를 맡겠다고 전하게 되었고 이후 우리가 알던 마블의 타노스가 완성되었죠. 자신의 연기를 통해 조시에게 큰 영감을 주어 자기도 모르게 마블의 타노스를 완성시키는 데 기여한 오늘의 최애. 그가 바로 드라마 셜록, 영화 스타트렉 다크니스, 닥터 스트레인지 등의 작품에서 주연을 연기한 배우 베네딕트 컴버배치입니다. 당신의 최애, 누군가의 최애, 여러분의 최애를 댓글에 남겨주세요. 원하는 최애들의 썰을 전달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